네. 자, 오디오가 끊겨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어요. 자, 일단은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 이렇게 된다. 유한소수 나타낼 수 없는 분수. 즉 다시 말해서 순환소수야. 순환소수. 그럼 순환소수를 다 일일이 세면은 좀 오래 걸린단 말이지. 근데 상대적으로 순환소수를 구하는 것보다 유한소수를 구하는 게 빨라요. 이유가 뭐가 되냐 그러면 기약분수 상태, 약분이 다 끝났어. 약분이 다 끝난 상태에서 분모를 소인수분해 해봐. 그럼 분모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어, 이나 오로만 구성이 돼 있으면 이걸 이제 유한소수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어, 이나 오 이외에 다른 소수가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일일이 다 확인해야 되잖아. 번거롭지. 그래서 전체는 몇 개인지 한번 세본 다음에 전체에서 어, 유한소수의 개수만 따로 구한 다음에 거기서 빼서 간접적으로 계산하는 거야. 그럼 여기는 일부터 오십까지 세게 되면 오십 개가 된 거잖아, 그지? 근데 일은 빠지고 일분의 일은 빠지고 이분의 일부터 세는 거니까 이부터 오십까지가 되겠죠. 그럼 오십 개에서 일 빼는 거니까 전체는 몇 개가 되는가? 일단 사십구 개 이렇게 사십구 개. 그 다음에 이나 오로만 지금 구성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이부터 오십까지 중에서 이부터 오십까지 중에서 분모가 지금 이인 것만 보는 거야. 이인 거. 그럼 이인 거란 얘기는 이제 이도 될 수 있고 이의 제곱이니까 사도 될 수 있죠. 뭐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도 될 수 있고 이의 네제곱이니까 십육도 되지. 이의 다섯 제곱 하면 거기다 다시 곱하기 이를 하는 거니까 삼십이야. 그럼 이의 여섯 제곱은 육십사가 되는 건 이게 안 되지. 오십 밖을 벗어나잖아. 그래서 여기서 이게 다섯 개, 다섯 개 이렇게 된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어, 소인수가 지금 오인 거야. 그럼 소인수 오 한 번 쓰게 되면 이제 오분의 일이야. 그 다음에 두 번 쓰게 되면 어떻게 돼? 오 곱하기 오가 되는 거니까 이십오 이렇게 되죠. 세 번 곱하게 되면 백이십오 이렇게 될 거니까 이것도 오십을 넘어가지. 그래서 여기서 두 개, 두 개. 그 다음에 어, 이로만 돼 있는 거랑 오로만 돼 있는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지만 이나 오가 어때? 섞여 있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럼 이 한 번 곱하고 오 한 번 곱하면 십분의 일이니까 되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이의 제곱이니까 사야. 사 곱하기 오가 되는 거니까 이십분의 일. 요것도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요건 이제 팔, 오, 사십이 그냥 요것도 돼요. 오십이 안 넘어가잖아. 그 다음에 십육에다가 이제 오를 곱하게 되면 어, 십육은 요거야. 이의 네 제곱. 여기에다 오를 곱하게 되면 어떻게 해? 팔십분의 일이 된 거니까 오십을 넘어가죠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또 뭐가 냐면 이제 어, 오의 제곱을 이제 끌고 들어가. 오의 제곱은 이제 이십오잖아. 이십오에다 이 곱하게 되면 오십분의 일이 된 거니까 오십분의 일도 뭐가 되는 거야? 어, 유한소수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부터는 없지. 오십이 제일 큰 건데 뭐 그, 그 이후로는 다 넘어갈 거니까. 그러면 이제 이나 오로 돼 있는 거는 어, 총 이제 네 개가 될 테니까 어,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얘네들을 다 더해. 오랑 이랑 사까지 더해서 이제 어, 열한 개 이렇게 돼 있어요. 열한 개. 그럼 전체 사십구에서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는 거 열한 개를 빼고 나면 나머지는 다 뭐가 되는가? 순환소수 이렇게 되는가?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삼십팔 이렇게 되시겠죠.